안녕하세요, 닥트리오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트리오입니다. 자, 우리 닥트리오가 시작한 지 얼마 됐죠?
육 개월.
육 개월 동안 우리가 많이 좀 바뀌었나요?
좀 바뀌지 않았나요?
저는 흰머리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아니요, 근데 더 까매지셨어요.
아, 어제 염색했어요, 어제. 이거 찍으려고. 카메라 마사지라는 표현이 있어요.
네네네.
연예인들이 데뷔를 했을 때는 애기애기하고 풋풋하고 촌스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 카메라 앞에 많이 서다가 보면은 이 카메라 마사지에 의해서 잘생겨지고 멋져지고 예뻐진다라는 속설이 있거든요.
네.
음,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BTS의 데뷔 직후와 지금의 변화입니다.
네.
우리 BTS가 이천십삼 년도에 데뷔를 하셨대요.
네. 데뷔하셨죠. 네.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데뷔 칠 년 차.
네.
그쵸.
어.
칠 년 동안 이런 한결같은 사랑을 받기가 쉽지가 않은데 해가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이 방탄소년단의 인기는 더 하늘을 치솟는 것 같아요.
와. 네, 네. 네, 네. 그쵸. 네, 네.
그래서 우리 방탄소년단의 이천십삼 년도 처음 데뷔 때의 모습과 이천이십 년도 현재의 모습을 비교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여러분 절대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가 이 BTS의 전후 사진을 <laughs> 비교해서 이분들의 이목구비를 하나하나 따져보겠다, 분석을 하겠다, 이것이 아니고요. 우리는 강남 한복판 대형 성형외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 피부과 전문의, 가정의학과 전문의입니다.
네. 네.
이런 전문의의 날카로운 시선으로 보겠다, 이런 것 또한 아닙니다. <laughs> 방탄소년단의 팬으로서, 덕후로서 덕질을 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우리 덕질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같이, 같이 하십시오.
네. 자, 먼저 이천십삼 년도 데뷔곡 No More Dream 뮤직비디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네.
되게 반가운 느낌이다.
음, 음, 음.
데뷔 준비를 하고 저 뮤직비디오를 찍으면서 저 때에는 본인들이 이렇게 세계적인 명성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자, 그 다음은 이천이십 년 올해 나온 신곡 ON.
보여.
뭔가 춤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된
네.
파워풀해지고 디테일해지고.
느낌이네. 음.
데뷔할 때는 뭔가 열정을 갖고 되게 열심히 하는 분위기인데 지금은 노련해지고 잘하니까 갖고 노는 느낌?
음, 음, 음. 일 집은 약간 계속 지도받으면서 찍었을 것 같고, 야, 이건 좀 이렇게 해보자.
네. 네.
지금은 약간 이렇게 좀 더 할게요. 본인이 제안해서 막 착착착 막 할 수 있는.
그쵸. 예.
와. 너무나 완벽한 BTS 방탄소년단 이분들에게도 카메라 마사지라는 게 있었을지 칠 년의 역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제일 먼저 RM.
첫 번째 멤버 RM. RM 이분이 데뷔 나이는 이십 세였고 현재는 이십칠 세.
음.
이분은 좀 바뀌었다. 예.
일단은 이십 세 때 사진들을 보면은 젖살 여기 볼에 이렇게 탁 귀엽게.
네. 아.
예전 이십 세 때는 약간 젖살이 있어 진짜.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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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젖살이 있어.
네. 귀여운 학생 느낌, 저, 제가 봤을 때 청소년 느낌.
네, 응, 응, 응,
네.
네, 물론 이십 세면은 성인이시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응, 응.
예.
아직 청소년기 느낌을 덜 벗은 듯한. 네, 너무 멋있는데?
지금 오른쪽 사진 보면 내 머릿속 각인되어 있는 RM의 그 강렬한 뭔가 되게 믿을 만한 그런 이미지?
네. 네. 네, 네, 카리스마. 네.
이게 오른쪽 사진은 딱 그대로 있네.
네, 네. 진짜 카메라 마사지가 작용한 듯한 느낌?
목 두께도 되게 많이 두꺼워지신 것 같기도 하고. 운동을 많이 하셨나 봐요.
운동을 통해서, 예, 약간 어깨도
음,
예, 예,
벌어지신 것 같고, 예.
음. 남자분들이 근력 운동을 하면 얼굴이 바뀌어요, 느낌이.
네, 네.
최고의 성형은 뭐 다이어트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네, 네, 네.
남자분들은 근력 운동 하시면은 얼굴이 성형이 됩니다.
네.
예.
음.
음.
그 다음에 뭐 진 데뷔 때는 이십이 세, 지금은 이십구 세. 똑같다!
<laughs> 이분도 또
똑같다.
머리 스타일 아니면 구분할 수가 없다.
이거 그냥 방부제인데, 방부제?
네. 네.
예.
칠 년을 전혀 안 먹었네. 비껴갔네 세월이. 칠 년간의 성숙됨이 이분은 칠 년 전에 이십이 세 때 이미 완성이 돼 있었던 거야.
네. 네.
얼굴은 그대로인데 나이를
네, 얼굴 그대.
예, 예,
먹었으니까 예전에
그러니까, 그쵸.
예, 예.
노안이었으면 지금은 동안이 되는 거지.
지금은 동안이, 그쵸. 예.
진 씨는 앞으로 칠 년 후에 삼십육 세 때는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 정말 궁금하다.
그러니까. 아니, 진짜, 마, 제가 봤을 때 이런 분들은 마흔 돼도 똑같을 것 같아.
궁금하네요.
특히 오른쪽 아래 사진 같은 경우 정말로 똑같다.
네네.
자, 헤어스타일로밖에 구분할 수가 없어요, 지금.
미용실 전, 미용실 후.
예, 예, 그쵸, 그쵸.
미용실 바꿨을 때.
네. 슈가 데뷔 때는 이십일 세, 현재는 이십팔 세. 더 어려졌는데?
네.
이십일 세 때 사진이 엄청 앳된,
네.
네.
앳되게 보이는데 지금도 앳돼요.
지금 이거 오른쪽 위에 사진 같은 거 봐봐요.
네. 네.
표정 이런 것들이 현재 이십팔 세 나이하고 비교했을 때 달라진 게 없어요. 슈가 씨가 굉장히 동안으로 보이잖아요. 얼굴에서 어떠한 요소가 이렇게 어리게 보이는지 이유가 있나요?
턱선이 잘 보임에도 불구하고 볼살이 좀 통통해 보이는
네.
네.
부분이 계속 있어서 그렇게 느끼는 것 같고요.
음. 아래쪽 부분이 긴 부분은 실제 나이보다 노안으로 보일 수 있는데 이 전체가
네.
그쵸, 그쵸.
좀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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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짧았을 때 동안으로 보이죠.
음.
이렇게 동안 수술을 하려면 비용이 얼마나 드나요?
얼마 있으시죠?
다음 멤버 볼게요. <laughs> 그 다음 멤버 제이홉. 데뷔 나이 이십 세, 현재는 이십칠 세입니다.
진짜 뭔가 스타일 바뀐 느낌?
그러네. 예, 예,
네.
미묘하게 다르기는 해.
미묘하게. 예.
예.
미묘하게.
예, 예.
한 살 먹은 느낌?
그래, 그러니까.
<laughs>
아니면 좀 뭐 아침에 부었다, 저녁 때 딱 붓기 빠진?
네. 아, 근데 맨 오른쪽 아래 두 사진은 그래도 조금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게 지금 왼쪽 아래 사진 이십 대 때 보면 요거는 그냥 고등학생 느낌?
음.
그러면은 자기 나이로 보이는 거거든요.
네. 이제, 이제 여기는 한 대학교 한 삼, 사 학년에 이제 약간
현재 이십칠 세는
그러니까 스물, 스물두세
선배.
그러니까 예.
살.
예, 잘생긴 킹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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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다른 사람 일곱 살 먹을 때 이분은 왜 두 살밖에 안 먹고?
선배님 느낌.
세상이 불공평해.
아니, 근데 저희도 이렇게 카메라 잡고 쓰면 이렇게 돼요? 칠 년 후에 한 살 먹을 수 있어요?
그럴 겁니다. 그럼 닥트리오를 우리 매일매일 찍을까요?
아, 그럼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정말 바쁘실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솔직히 말해서 저희 병원 같은 데 오셔서 뭐 관리하고 이럴 시간도 없으실 것 같은데 이걸 유지한다는 것 자체가 더군다나 칠 년 동안
네.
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분들 스케줄이 상상 초월일 거예요.
네네. 네, 거의 뭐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고 계실 텐데 근데도 이런 동안을 유지하신다는 게 정말 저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늙는다라는 표현할 때 잠 못 잔다, 식사 잘 못 챙겨 먹는다 이럴 때 늙는다 표현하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네.
네.
전형적으로 유명한 아이돌들, 연예인들이 그렇게 살고 있어요.
네네.
근데 이분들은 칠 년 동안 정말 바쁘게 힘들게 살았을 텐데 다른 사람은 정말 완전 폭삭 늙었을 수도 있는 그 시절.
네. 그쵸. 원래 고생하면 팍싹 찍잖아요.
예, 그런데 이렇게 한두 살밖에 안 먹고 오히려 나이를 거꾸로 먹고
네, 약간
그거
비결은 뭘까?
방부제, 방부제탄.
왜 그런 거예요? 잘 먹, 잘 먹어서 그런 건가요?
팬들의 사랑이 또
팬들의 사랑을 먹어서.
아, 팬들의 사랑을 먹어서.
여러분들의
저희도 좀 사랑을 좀 주세요, 여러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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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도
여러분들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멤버 지민, 데뷔 나이는 십구 세, 현재 이십육 세.
박덕준 원장님의 최애 멤버.
잘생겼어. 아, 아. 어렸을 때도
네.
근데 지민은 달라졌어.
매력적이네요. 얼굴 많이 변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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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살이 빠지셨는데요?
특히 오른쪽 밑에 사진 보면 옆모습이 극명하게 갈리는데,
네.
십구 세 때는 좀 저랑 비슷했는데
아, 비슷하진 않았어요. <laughs>
턱만?
어디 이민 가시나요?
데뷔하실 때 나이가 십구 세시잖아요. 이때도 더 동안 같은 느낌.
중학생 느낌이에요, 중학생.
네.
네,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삼 학년 느낌?
어.
이제 와서 이제 이십 살, 열아홉 살, 청소년기 아니면 이십 살 느낌?
근데 오른쪽 밑에 사진 보니까 사진이 그렇게 일, 잠깐 찍혔을 수도 있지만 확실히 턱선이 더
네. 네네.
음, 음,
남자스럽게 빡
네네.
음, 음.
살아났어요. 귀엽고 개구쟁이 같은 느낌에서 이십육 세가 되면서 남자의 턱선을 빡 가지고 있잖아요.
네네. 음. 네. 근데 제가 다시 보니까 아까는 살이 빠지신 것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맨 왼쪽 위에 첫 번째 사진 보면은 살찌네.
살찌지가 않았네.
이건 제가 봤을 때 그렇다 젖살이었네요.
네.
음.
어렸을 때 젖살이 그냥 나이 먹어가면서 이제 빠지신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신 그런 근력 운동의 효과인가요?
맞아요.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근력 운동을 강하게 하면 남성 호르몬 분비가 좀 더 왕성해져요. 그러면서 조금 더 남성스러운 느낌, 잘생긴 느낌, 그냥 제 느낌입니다. 박덕준 원장님도 할 수 있어요.
네.
뷔, 데뷔 나이 십구 세, 현재 나이 이십육 세.
턱이 조금 더 강인해지면서 약간 더 남성다워졌다고 봐야 될까요?
네, 저 지금 모습이 훨씬 멋있는데요, 저는.
확실히 더 멋있어졌어요. 십구 세 때보다 이십육 세 칠 년간 카메라 마사지를 적나라하게 다 잘 받으신 분 같아요.
네.
십구 세 때 데뷔 때 얼굴 보면 정말 잘생긴 고등학생.
네.
이런 고등학생 근처 학교 다니면 반경 요거 난리가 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 알아.
막 구경 가고 막.
네. 그 고등학생이 칠 년 만에 주연 배우급의 외모로 바뀌었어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왼쪽 네. 아래에 오른쪽 사진은 약간 원빈 씨 좀 닮은 느낌도 있어요.
음...
그렇지 않나요?
얼마면 돼?
<laughs> 정국, 데뷔 나이 십칠 세, 현재 나이 이십사 세.
오히려 맨 오른쪽 아래 사진 보면은 고일 때인데 성숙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저 여기서 궁금한 게 요새 고등학생들은 다 머리 길어요?
요새는 두발 자유라이지 않나? 예전에 머리 짧게 하고 다녔죠, 스포츠 머리.
네, 방학 때 가면 막 밀리고 막 웅, 막 응? 막.
정국 씨가 그나마 딱 십칠 세 때 십칠 세 나이 보이고 딱 이십사 세지만 이십 대 초반 나이, 스물한두 살 청소년기 때 데뷔하셨다가 이제 성인이 되셔서 그런지 그 폭이 가장 커 보여요.
네, 네.
제일 막내 멤버라서 그렇겠구나.
네네네.
정국 씨는 아역 배우에서 남자 주연 배우로
네.
네.
바뀐 느낌. 오늘은 방탄소년단의 칠 년 데뷔 직후와 이천이십 년 현재의 모습을 비교해서 살펴봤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 닥트리오를 시작을 했는데 이천이십칠 년도에 저희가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을까요? 안 궁금하시죠?
지금 상상할 뻔했어.
네.
어, 더 이렇게 막 칠 년에 늙었으면 어떡하지?
사실 저희는 조금 궁금하거든요. 저희가 칠 년 동안 계속할 수 있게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있죠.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들은 닥트리오였습니다.
닥트리오였습니다.
요거 칠 년 동안 좀 하게 해주세요. <laughs>